어느 집사 부부가 오랜만에 과일을 사서 목사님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담임 목사님은 민망하게도 그 집사님 부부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아, 어느 정도 규모가 큰 교회에서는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조그만 교회에서나 담임 목사가 집사님들 이름을 다 알지, 큰 교회 가면은 이름도 모릅니다. 뭐 담임 목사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겠지, 언감생심이에요. 기분이 상하고 화가 날 일입니다. 잘못하면은 시험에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부는 목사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이 자주 찾지 못한 것에 대해서 회개를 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훌륭한 인격의 집사 부부인 것 같습니다. 어느덧 이제 로마서 강해가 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십육 장을 이제 하게 되었는데, 바울은 로마서 십육 장을 기록하면서 총 서른세 명의 사람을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선교 사역을 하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만났을 것이고 또 교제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오늘 여기에서 소개하는 서른세 명은 바울의 그 사역에 있어서 가장 인상이 깊었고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으로 영광스러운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목사가 다른 목사님들을 만나고 또 교회 밖에서 우리 큰바위 교회에 대해서 얘기할 때에 또 자연스럽게 우리 성도들에 대한 얘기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랬을 때 아주 자랑스럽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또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을 거다 말이죠. 바라기는 목사가 우리 교회 성도들에 대해서 얘기할 때 정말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바울은 삼십삼 명의 사람을 소개하면서 그 중에 제일 먼저 뵈뵈라고 하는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라고 하는 이 말은 아주 뜻깊은 의미가 있죠. 삼십삼 인 중에서 가장 두드러진 인물이란 말이죠. 삼십삼 인 중에서 바울에게 가장 인상 깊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일 절 말씀해 보니까 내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그 뵈뵈는 어떤 사람이길래 바울이 이 로마 교회에다가 소개를 하는데 가장 먼저 소개를 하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먼저 이 뵈뵈의 외부적인 부분, 외부적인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이 뵈뵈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밝다, 아니면 빛을 발하다 라는 뜻이에요. 이름만 들어도 아주 밝은 긍정적인 기운이 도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바울이 우리 자매라고 한 것으로 봤을 때 남성이 아니고 여성이었던 것을 알게 되고요. 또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이라고 했습니다. 이 겐그리아 교회는, 겐그리아 지역은 고린도 지역에서 동남동쪽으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항구 도시예요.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할 때 고린도를 방문하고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는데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열심히 전도를 해서 이 겐그리아 지역까지 개척을 하고 교회를 세운 것 같아요. 초대교회는 오늘날의 교회처럼 네 교회, 내 교회 이렇게 엄격하게 구분이 되어 있지를 않았어요. 교회 간의 구분이 별로 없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뵈뵈의 내면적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첫 번째로는 이 뵈뵈는 바울의 부탁으로 로마서를 전달한 사람이에요. 고대 사회에서 공적인 서신은 군인들이 전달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적인 서신은 개인이 알아서 전달을 해야만 했어요. 그러니까 체신 시스템이 아주 부족한 거죠.
재미있는 얘기로 우리가 이제 열심히 사역을 하고 있는, 선교를 하고 있는 라오스라고 하는 나라도 이 우체부가 없어요. 삼무의 나라다라고 얘기하는데 세 가지가 없는데 뭐가 없느냐 하면 첫 번째는 바다가 없어요. 내륙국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철도가 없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체부가 없어요. 이 세 가지가 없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우편을 보내면은 우편을 보냈습니다라고 연락을 해주면은 본인이 우체국에 가서 우편물을 찾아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최근에는 어, 철도가 생겼죠. 중국에서 고속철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두 가지가 없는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바울은 로마에 갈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정이 생겼잖아요. 즉시 로마로 갈 수 있는 그런 처지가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그런 상황을 로마에다가 전달을 해야 되는데 편지를 써서 대신 전달해 줄 사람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로마서는 어떤 의미가 있는 서신입니까? 첫 번째로는 바울이 기록한 서신 성경 가운데서 가장 걸작품이에요. 바울이 성경을 열세 권 내지 열네 권을 기록했는데 그 성경 가운데서 가장 걸작품이 바로 이 로마서란 말이에요. 아마 바울은 심혈을 기울여서 이 로마서를 기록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로마서 안에는 바울이 로마에 가기를 원한다는 간절한 마음이 담겨져 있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이 로마서를 대신 맡길 때는 자신의 마음을 가장 잘 전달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았다. 그 사람이 바로 뵈뵈였다는 거예요. 큰바위 교회 안에서 목사가 목회를 할 때 목사의 마음을, 목사의 심정을 가장 잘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목사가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굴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일을 맡길 수 있는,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첫 번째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은 아니에요. 이런 분들은 목사의 심중을 백 퍼센트 이해 못할 가능성이 많아요. 그리고 이중적인 인격을 가진 사람도 안 됩니다. 터놓고 얘기를 잘 해놓고는 뒤에 가서 딴소리 하는 사람, 이중적인 인격을 가진 사람이죠. 목사가 뒤통수를 맞을 수가 있는 겁니다. 뵈뵈는 교회 안에서 목회자 바울의 마음을 가장 잘 이해를 했고, 그리고 그 로마서를 전달해 줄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큰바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뵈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뵈뵈는 교회의 일꾼이었다라고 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겐그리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 여기서 이 일꾼이라고 하는 말은요, 어떤 영어 성경에서 킹 제임스 버전이나 엔아이브이에서는 servant라고 했습니다. Servant는 종이죠. 종. 또 어떤 성경 알에스비라고 하는 번역 성경에서는 deaconess라고 해서 여자 집사라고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뵈뵈는 여자 집사일, 겐그리아 교회의 여자 집사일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초대교회의 그 집사들을 뽑는 기준이 어땠습니까? 사도행전 육 장 삼 절 말씀에 보면은 예루살렘 교회가 집사들을 뽑는데 그 자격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해서 칭찬을 듣는 자라고 했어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해요. 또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스데반 집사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순교까지 한 사람이에요. 이 정도로 영적으로 탁월했던 사람들이 바로 초대교회의 집사들이었어요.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는 여자 집사를 한 명도 안 세웠단 말이에요.
그런데 겐그리아 교회에서는 여자 집사를 세웠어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한 두 가지 정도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하나는 뭐냐면은 겐그리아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보다는 훨씬 더 진보적인 교회가 아니었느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유럽 지역이고요, 상공업이 발달한 항구 도시입니다. 인구 유동이 많은 그런 도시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생각이 그리고 신앙이 상당히 좀 진보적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만 집사를 세워야 되느냐, 여자도 집사를 세우자 해가지고 여자 집사를 세울 수도 있을 것이고, 또 하나는 이 뵈뵈라고 하는 여인이 워낙 덕출한 신앙, 신앙이 있었다는 거예요. 워낙 탁월한 신앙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은요, 전례를 깨는 수도 있어요. 보통 교회 안에 총각 집사는 잘 안 세우잖아요. 그렇죠? 총각 집사는 잘 안 세워요. 저도 지금까지 총각 집사를 세운 적이 있는지 모르게 기억이 없는데, 그런데 교회 안에 총각인데 워낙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거야. 예배라고 하는 예배는 뭐 안 빠지고 다 참석을 하고, 그리고 뭐 십일조 생활 철저하게 하고, 그리고 교회 봉사 열심히 하고, 그런데 나이가 조금 들었어. 어? 이런 사람은 총각 집사로 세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원래 교회 안에서 결혼하지 않는 사람은 집사로 잘 안 세우지만 워낙 득출하니까. 제 기억에 남는 총각 집사는 제가 다녔던 본교회에 저 선배 되는 분이 한 분이 계셨는데, 뭐 공부는 그렇게 많이 하지는 못했던 분이에요. 그런데 신앙생활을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나이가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총각 집사로 세우더라고요. 그리고 총각 집사가 돼가지고 주일학교 부장까지 하시고, 그러다가 좋은 신앙 좋은 여자분 만나가지고 결혼까지 하게 되는 것을 봤는데, 여자 집사를 잘 안 세웠지만은 이 뵈뵈라고 하는 여인이 워낙 신앙이 특출하니까 전례를 깨고 세웠을 수도 있다는 거죠.
뵈뵈는 겐그리아 교회 안에서 특출한 신앙과 인격을 가진 여인이었습니다. 바라기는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큰바위 교회 안에서도 특출한 신앙과 그리고 신앙의 인격을 가지신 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내 생각이가 아니고 목사의 관점에서 봤을 때, 아, 저분은 정말 특출한 인격과 특출한 신앙을 가진 사람이구나, 그렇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이 뵈뵈는 여러 사람과 바울의 보호자 역할을 했던 사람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이 보호자라고 하는 말은요, 어떤 공동체의 우두머리나 대변인을 뜻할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후원자라고 번역을 할 수도 있습니다. 나의 보호자, 나의 후원자라고 했을 때 왠지 든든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근데 이 단어는 일반적으로 여성들에게는 잘 사용하지 않는 단어예요. 남성들에게 주로 사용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헬라 문화권에서는 대개 물질이 부유한 사람, 물질이 부유한 사람에게 적용이 되어지는 단어라고 해요. 아마 이 뵈뵈라고 하는 여인은 바울이 선교 여행을 할 때에 물질적으로 많은 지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은 그녀를 향해서 나의 보호자다, 나의 후원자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이로 보건대 이 뵈뵈라고 하는 여인은 부자였을 것이고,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꽤나 유력한 여성이었을 것이라는 추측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봤을 때에 사회적으로 유력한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은 신앙을 하나의 종교로 가지고 있지 정말 절실한 진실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경우는 그다지 흔하지 않는 것 같아요.
자신의 경력의 하나의 액세서리 정도, 뭐 정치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뭐 연예인들 이런 사람들 중에서 물론 그 가운데에서 신실한 신앙을 가진 사람은 있겠지요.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형식적으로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예요. 정치인들을 보면은 제가 알기로도 그리스도인의 그 명단 속에 있는 사람이에요. 국회의원 명단 속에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반기독교 사상을 가진 그런 입법, 법안을 갖다가 입법하시겠는데 사인한 사람이 있어요. 교회 장로인데. 교회 장로가 국회의원이 되었으면 국회에 가서 우리 기독교 사상을 갖다가 변증하는 일을 해야 되죠. 그런데 반기독교적인 입안을 갖다가 한단 말이에요. 법안을. 이게 무슨 장로예요? 이게 무슨 교인이에요? 아니면은 뭐 뇌물을 받았다, 아니면은 돈 봉투를 돌리는데 그 명단 속에 있다 라고 하는 그 명단에 보면은 내가 알고 있는 그 그리스도인 명단 중에 한 명이 그, 그 들어있는 거예요. 신실한 신앙을 가졌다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연예인들 중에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연예인인, 기독교인인 줄 뻔히 알고 있는데 티비에 나와서 술 먹고 무슨 이상한 얘기하고 이상한 루머에 휘말리고 이런 사람들이 한둘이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뵈뵈라고 하는 여성은요, 부자고 사회적으로 유력한 그런 여성이지만은 선교사 바울을 잘 돌보는 유력한 후원자, 유력한 조력자, 유력한 보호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말씀을 결론 지으면은요, 우리 큰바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뵈뵈와 같은 그런 신앙인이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로는 목회자의 마음을 가장 잘 이해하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특출한 신앙과 인격을 가지신 그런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회적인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교회를 그리고 선교하는 일에 보호자가 되고 후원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뵈뵈라고 하는 여성은 그 시대에 여성의 몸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사회적으로 돈도 있었고 유력한 그런 여성이었지만은 신실한 신앙을 가진 여성이었습니다. 목회자 바울의 마음을 가장 잘 이해했던 여성이었고, 교회 안에서 특출한 신앙을 가져서 여자 집사를 잘 안 세울 때인데도 불구하고 여자 집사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선교 사역을 할 때 많은 물질로서 신실하게 바울의 보호자가 되고 후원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라기는 우리 큰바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뵈뵈와 같은 그런 신실한 신앙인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라겠, 바랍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더 귀하게 복되게 쓰임받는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